조현병을 비롯한 정신장애인들은 우리 이웃이지만 사회적 편견 탓에 밖으로 나오기가 어렵습니다. 정신장애인 가족협회 대구재활센터가 갤러리 코파에서 정신장애 당사자 미술전시회 서바이버 시즌2를 열고 있습니다. 조현병 치료를 받고 있는 이들이 직접 그린 미술작품을 선보이는데 사회적 편견과 고립을 넘어서려는 의지를 그려냈습니다. 우성문 기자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그림 속에서 함께 울고 있는 어머니와 아들. 조현병을 앓고 있는 아들이 자신을 볼 때마다 우는 어머니에 대한 미안한 마음을 표현한 겁니다. 평온한 일상 가운데 갑자기 공황장애가 왔을 때의 불편한 느낌과 정신적 상태를 그림으로 나타낸 작품도 있습니다.
일상생활에선 좀 그나마 괜찮은데 혼자 있을 때나 좀 이게 불편한 분하고 있으면은 마음도 억눌리지만 그게 좀 과부하가 돼가지고 제가 느끼고 싶지 않은 기분인데 어디에 꼭 제 몸이 꼭꼭 묶여있는 그런 느낌을 받은.
빈 의자 하나 덩그러니 그려놓은 그림. 세상에 시달려서 그냥 쉬고 싶은 감정을 나타낸 겁니다.
열심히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이제 쉬어가는 것도 무척 중요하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이 그림을 그렸습니다. 저 또한 이제 쉬어가면서 주위 분들도 도움이 필요하면 도움을 받아가면서 이렇게 꾸준하게 이제 살아갈 수 있도록 멋진 인생 만들어갈 수 있도록 그렇게 할 작정입니다.
정신장애 당사자 미술전시회 서바이버 시즌2. 이 전시는 정신장애 당사자들이 겪는 고통과 혼란, 그리고 그 너머의 삶을 예술을 통해 표현하고 공유하기 위해 마련됐습니다. 자신의 감정과 생각을 표현하거나 타인과 공유하기 어려운 환경은 정신장애인들의 정서적 고립과 낮은 자존감으로 이어집니다. 전시 주제 서바이버는 이들이 이 같은 한계와 고통을 이겨낸 생존자라는 의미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와 똑같은 마음과 느낌과 생각을 가지고 계신 분들인데 이런 것들을 표현할 수 있는 기회가 많이 단절되어 계시거든요. 그분들 마음속에 있는 느낌과 생각, 감정들을 외부와 소통할 수 있는, 그래서 그걸 통해서 우리가 이분들 조금 더 잘 이해할 수 있는.
이번 전시에는 23명의 정신장애인이 참여했고 이들이 자기 이야기를 표현한 그림을 완성할 수 있도록 계명대학교 미술동아리 사랑동아리와 사회적 기업 아트코파가 도움을 줬습니다. BTV 뉴스 우성문입니다.
웃음이 있는 모든 순간들 하나로 있는 우리 이야기, 웃음이 있다 하나로 있다 채널 BTV.